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장 선수 나오세요. 주장, 주장. 예, 단체 삼 위 트로피가 먼저 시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감투상, 아, 들어가셔도 돼요. 어. 자, 감투상 T주니어의 최원우 선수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주장 선수가네요. 예, 개인 트로피와 책자가 부상으로 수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창원 전 선수에게 금메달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아, 길었다. 쟤네 쟤네 팀은 아, 벌써 수비로 들어가나요? 좀 떠주면, 응, 이쪽 왜 거기 가서 그래?
그래서는 아, 유치부 일 학년, 이 학년부 어, 결승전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 결승전이 끝나면 어, 고학년, 예, 삼 학년부, 사 학년부, 오 학년부 경기가 계속해서 어, 진행이 되겠습니다.
붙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민준아, 뛰어! 가자! 창야, 가! 그렇지! 아, 가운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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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준호 막아, 막아! 어! 달려! 그렇지! 막아야 돼! 손을 막아! 앞으로! 가! 그렇지! 그렇지! 가! 같이 가! 창야, 가! 뭐 핸들이야?
자, 좀 운동장에서 이제 결승전이 끝나면 아, 고학년부, 삼 학년부, 사 학년부, 오 학년 잠시 후에 일 구장에서는 삼 학년부 영종 유소년과 파주, 파주 주니어와 영종 유소년 경기가 잠시 후에 일 구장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서울 파워풀과 이정우 에프씨 오 학년 경기도 잠시 후에 이 구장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상스콜의 경기가 삼 구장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사 구장에서는 오 학년부 매직에프씨와 케이에스에이 에프씨 경기가 사 구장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좋았어! 달려! 달려! 창야! 죽여!
자, 가운데로 가.
야, 십 번 막아, 십 번. 그렇지.
창이야. 가, 가. 가운데. 뻥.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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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대전.
막아, 막아, 막아.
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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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창이야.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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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우리 부모님들 응원할 수가 없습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경기하는 선수와 대스텝, 심판 선생님 외에는 운동장 안에 있습니다.
붙어야지, 붙어야지. 없어, 없어. 어, 잘했어. 가운데.
그렇지, 그렇지. 배대 좀 뺏어.
그렇지, 그렇지. 야, 민지야, 들어가, 들어가. 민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붙어, 붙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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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알았어, 알았어.
현우 멀리.
붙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뛰어. 뛰어, 뛰어.
들어가.
그렇지.
민지야, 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나갔다.
안쪽 던져야지. 그렇지.
창이 뛰어.
아이고.
민준이. 민준아, 안으로 들어가. 그래, 패스해주지. 패스. 어, 잘했어.
기회다, 기회다.
나이스. 아웃, 아웃, 빨리, 빨리. 자, 멀리 가지 마, 멀리 가지 마.
가자. 가자, 이상해. 이상해.
막아야 돼. 아이고. 아.
이제 가자, 가자.
붙어, 붙어, 이제, 붙어, 이제.
붙어, 붙어. 아니야, 아니야. 잡아.
아이고, 나갔어. 어, 잡으면 안
할 수 있어. 점프. 골대로 차, 현우, 골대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와! 와! 대박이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창이야, 뻥! 뻥! 야.
그렇지. 자, 십 번 아웃.
어! 잡아! 그렇지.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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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창이 가운데 바로 가, 바로 가. 이상해.
그렇지.
야, 창이야! 슛! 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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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붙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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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니네끼리 싸우면 안 돼. 들어가, 민준이 들어가.
경기가 잠시 후에 삼 구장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우리 승부차기 가면.
같은 에프씨, 같은 에프씨니까.
그냥 이렇게 잘했어.
아, 잘 쳤다.